교회 역사 가운데 많은 믿음의 선배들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고백했냐면 하나님은 전지하시다.
하나님은 전지하시다.
그 다음에 하나님은 전능하시다.
전능하시다.
그 다음에 하나님은 편재하시다. 이 세 가지의 하나님에 대해서 여러분 속성에 대해서 늘 느끼고 경험하고 이걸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우리 신앙 가운데 영광이 드러납니다.
아멘.
하나님은 전지하시다라고 믿는 사람은요 절대로 낙심하지 않아요.
아멘.
하나님이 아시니까 그 사건에 대해서 그 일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변명하지 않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면 하나님이 반드시 역전시켜 줄 줄 믿습니다.
아멘.
혹시 억울한 일 있으세요? 힘든 일 있으세요? 하나님은 전지하시다. 하나님 다 아신다. 이 고백을 하시면 하나님이 선악간에 다 인도하셔요. 여러분 하나님 열매를 맺게 할 줄 믿습니다.
아멘.
씨를 뿌리고 낙심하지 마세요. 하나님이 여러분의 수고를 다 아셔요. 다 아셔요. 그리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세울 줄로 믿습니다.
아멘.
아멘. 하나님은 전지하시다. 이 영어로 omniscience라고 그러죠. 하나님은 전지하시다. Omniscience. 전능하시다. Omnipotent라고 그러죠. Potent. Omnipotent. Omnipresence. 한번 따라서 omniscience, omnipotent, omnipresence.
Omniscience, omnipotent, omnipresent.
이 세 가지 주제를 여러분이 꼭 기억하시고 늘 기도할 때 이 주제가 떠올라야 돼요. 하나님은 어떤 분이에요? 나를 다 아신다고. 하나님 나를 다 아신다고.
아멘.
하나님 어떤 분이에요? 전지하시다고. 이 시편, 시편의 내용은 하나님의 창조를 높이 찬양하는 이 시편의 내용들이잖아요. 하나님은 홍해를 가르신 분이에요. 하나님은 정말 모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은 전능하세요. 못할 일이 없어요. 할렐루야.
아멘.
못 고칠 병도 없어요. 하나님은 다 고치셔요.
아멘.
하나님은 마음을 바꾸세요. 하나님은 하나님 여러분의 인생을 이끄십니다.
아멘. 아멘.
전능하십니다. 할렐루야.
아멘.
또 하나님은 omnipresence. 하나님은 안 계신 곳이 없어요. 여러분이 어디를 가든지 wherever you go, whatever you do, God will be with you. 하나님 언제나 함께 하셔요. 할렐루야.
아멘.
그러니 이런 믿음을 가진 사람은 정말 하나님께 집중한 사람은 이 낙심을 극복할 수밖에 없어요.